When the sunrise has become the only one to make you smile, take a deep breath and just think of your worth. Are they really worth your while? Don't settle for less, babe. You way too.
Why did it sound so familiar when you said my name? From the crystal lattice that makes up the nerves of your brain, and the hurricanes that you pulse through your veins. I know every current, every wave. Please stay.
아, 진짜 너무 힘들어. 아. 어디?
아, 맛있겠다.
김치는 비비고.
<laughs> 아, 김치 비비고야? 어, 오, 버섯도 샀네. 잘했다. 너무 맛있겠죠?
얘들아.
헐, 완전 내 스타일. 헐, 키치.
색깔도 너무 예쁘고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완전 내 스타일. 짠! 이거 유튜브인데, 역.
나도 맥 나도 맥주긴 한데 맥주를 찍자. 하나, 둘, 셋.
짠. 고구마. 기다려볼게요. 우와.
우와.
제대로입니다.
대박. 캐트가 뭐야?
끝.
생선물 감사합니다.
먹을게요.
따라따란따.
아, 예쁘다. 어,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예쁜데? 세상.
잘 신으세요.
와.
딱 맞습니다.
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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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다.
너 알아? 외국인? 외국인 알아? 덤블링하고 막.
덤블링 해줘, 덤블링 해줘.
릴스에 뜨잖아 막. 막 덤블링.
덤블링 해줘. 저도 여기서.
너무 귀엽다. 오, 잘하는데? 너 손, 손 좀 멋지게 잡아줄래? 허리에 손만 올리면 다야?
런웨이다. 저기서 갔다 와. 서독동에서. 서독동에서 진활동까지 어떻게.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신감은 진짜 최고야, 그치?
진짜 개깜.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민콩 생일 축하합니다. 아, 저거 분명. 와, 미쳤다, 미쳤어. 근데 아까 입구를 못 찾았던 것 같아. 어디야, 뭐? 내가 이번에 기프트로 핸드크림 하나 시켰거든.
근데 방향대로 안 시키고.
아?
와, 선지 맛있겠다.
너는 어디로 가?
음, 치워도 된다. 엣지 있게. 새끼손가락 엣지.
좋아 보였어.
언니 보면 이렇게 웃기지?
나? 나 지금 얼굴 못생겨서 그래?
아니, 못생겨서 웃긴 게 아니라 그냥 언니 반응이 웃겨.
짠, 빨리 드셔보세요. 그렇게 먹고 싶었던 푸딩을, 바나나 푸딩을 드디어 먹습니다. 어떤가요?
음,
미쳤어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먹어볼게요.
아까 차 먹을 때 이거래요. 네, 아무래도 해야 되는데 못 해도
동부수와 자연숲 마트 이 층 다나 의원.
네, 에어팟 X.
그러네. 그래도.
뭔가
빨리 끝내자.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버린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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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봐. 아, 너무 예쁘다.
어깨 해봐.
너무 예쁘다.
가방 아니야, 가방?
<laughs> 케이스도 있다.
진짜 케이스야? 어. 귀엽다. 이거 케이스 아,
우와, 어, 색깔 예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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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예쁘다.
언니 겨울에 귀 안 시렵겠다.
들려? 안 들려? 들려? 안 들려?
아,
<laughs>
가진 집을 부러워. 우리 아빠는
불 한번 켜주시겠어요?
When the sunrise has become the only one to make you smile, take a deep breath and just think of your worth. Are they really worth your while? Don't settle for less, babe. You're way too good for that. Cause, cause once they know that you're gone, babe, guess